안녕하세요. 한국디자인진흥원 원장 윤주현입니다. 2020 언택트 인천국제디자인페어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인천은 지리적으로 내륙과 해안지역을 접하고 있고 국내와 해외의 교류가 활발해서 관광에 대한 경쟁력이 있습니다. 동시에 2017년 대한민국 디자인대상 지자체 부문 대상을 받은 디자인 잠재성을 보유한 지역입니다. 이번 인천국제디자인페어의 주제는 디자인으로 경험하는 스마트 관광도시 인천이라고 합니다. 언택트의 가장 접점의 비즈니스인 관광산업이 디자인과 디지털의 융합으로 어떻게 새로운 언택트 비즈니스로 재탄생할지에 대한 해결책이 궁금해지는데요. 인천이 디자인으로 새롭게 스토리텔링되고 디지털 혁신으로 가는 스마트 관광지로 거듭나시길 바랍니다. 디자인과 기술이 함께하는 스마트 관광, 인생의 가장 기억에 남을 인천여행 떠나보실까요? 감사합니다.